<laughs> 싶어?
혼자 어디 타는 거야?
엄마 어디?
<laughs> 알라 이거.
어디? 어디야? 깎아간대.
자, 줘.
그쵸.
앉아.
잡아, 잡아, 잡아.
꽉 잡아, 잡아.
이거 한번 타봤네 어디서.
잡아. 잡아. 자, 잡아. 잡아야 오, 너.
꼭대기 잡아. 쇼! 쇼! 아, 옳지, 옳지.
응?
<laughs> 올라가. 응, 올라가. 조심. 옳지. 엄마 앞으로 갈게. 어! 언제 왔어? <laughs>
오빠들한테 뭐.
멍멍이지? 어, 맞아, 멍멍이.
응?
말. 라타.
아, 아, 쇼, 쇼, 쇼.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 <laughs> 집에 안 가? 집에 안 가? 집에 가자. 가자. 할배 머리 다 뜯긴다.
머리 딱 잡아라.
뭐 어디로 간다? 응?
이리 웃기지라.
이야, 가자.
할배 머리 잡아라. 할배 머리 잡아.
표정 어때?
어?
표정 나쁘진
나쁘지 않지?
표정 좋아.
않아.
가자.
응.
거꾸로 가자. 캐릭.
끌고 가자.
가자.
자, 아, 저 잡아라.
응. 자, 잡아. 자, 루아야 봐봐. 보인다. 높지? 나는 이런 데 못 가.
아, 리아야. 아이, 잘한다. 너무 예뻐요. 아이, 예뻐. <laughs> 아이, 예뻐. 응. <laughs>
응?
안 묶어도 돼. 그냥 이거 여기 쥐게 해봐. 이거 여기를.
그래, 춤춰, 춤춰.
옳지.
춤춰.
옳지. 쥐어봐. 쥐어봐.
리아야,
응. 아, 입에 물려줬다. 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머리카락 누가 이렇게 해줬어? 머리카락 이거 누가 해줬어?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뭔데? 너무 하찮은데? 애기 깨우지 말고. 야, 루아. 아니, 그만해봐. 엄마 보여줘봐, 머리. 엄마 머리 보여줘봐. <laughs> 이게 뭐예요? 누가 따와줬어? 아빠. 어이, 잘한다. 헉, 누구야?
아빠.
아빠. 엄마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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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는 어떻게 그래? 할머니.
아니.
아, 할아버지도 그려줘야지. 할아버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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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할아버지야?
아니.
할아버지 너무 잘 그렸네. 잘했어요.
미안해.
<laughs> 거기는 스케치북이 아닌데 말이죠.
어?
네.
엄마,
고맙습니다.
예.
네. 어떡해? 아이고, 네, 열심히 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쪽쪽이는 배 타주세요. 쪽쪽이 배 타라. 김루아.
어? 아니요.
쪽쪽이 배 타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 그만해, 이제. 아이고, 잘하네.
어?
우와.
엄마, 준비하지.
고마워요. 잘했어요.
엄마, 엄마가
네. 엄마. 잘한다. 우리 루아. 엄마를 위해 그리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돌이킬 수 없어, 루아, 그거. 아, 이제 다 하고 쌓는 거야? 그렇구나. 어이구, 동그라미.
어이, 다 했네. 어, 거기도 있네? 아이, 다 했다. 다시 올려놔. 진짜. 루아야. 루아야? 다시 올려놔 줄 수 있어?
아니.
아니야. 우와. 루아, 다리. 다리.
루아, 다리 벌려.
<laughs> 옳지. <laughs> 오, 신나.
누워. <laughs> 누워. 누워. 자고 일어나서 내일 노는 거야. 알았어? 네 해야지. 대답해야지. 그래, 누워.
소고기 미역국이랑 봄동 두부국. 짠, 완성. 엄마? 미아도 말해봐. <laughs> 좋아. 엄마. 미아 까꿍. 응? 까꿍. 응, 까꿍. 엄마. 아빠. <laughs> 오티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김루아! <laughs> 김루아! 김루아! 마스크 벗어봐! 김루아! 김루아! 안녕! 예쁜이 앞머리 잘랐네?
엄마, 엄마 어디 계시지?
아!
기다려봐. 서 가방 가지고 가자.
하늘에 있는 달 저기. 저기. 저기 봐봐. 루아, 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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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여기 달. 달 여기 있네. 달. 어? 달 안에 누구 있어? 토끼 있지? 어, 깡충 깡충. 그렇지, 깡충 깡충. 달 안에 토끼가 있어요. 어? 어, 달. 어, 지금 별은 안 보여. 멍멍. 헉, 멍멍이다. 멍멍이다. 멍멍이. <laughs> 멍멍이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지퍼 열어요. 옳지? 이걸로. 자, 엄마 조금 도와줄게. 자.
그럼 뭐, 저, 내일 가면 그 가면
응. 자, 옳지. 쭉. 아이고, 잘. 아니, <laughs> 열어야지. 아니, 이거 열어야지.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야
쭉 열어봐, 일로.
어.
아니, 글로 말고. 아니, 그래. 봐봐. 이렇게 해서 옆으로 봐봐. 이렇게 봐봐. 쭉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았지? 응. 자, 루아가 꺼내세요. 어? 물도 꺼내야지, 물. 어, 이거 줄게. 물도 꺼내. 이거 줄게. 물 꺼내. 응. 물 꺼내. 아, 진짜. 어, 간식. 또 줄까? 어, 알았어, 줄게. 물도 꺼내세요. 아이고, 진짜. 물 꺼내, 물. <laughs> 무슨 춤이에요? 엉덩이 춤이에요? <laughs>
너 먹어봐.
어때? 어때? <laughs> 몰라. 어, 아빠 아 해봐. 안 준다. 루아야, 딱 앉아서 먹어야 돼. 앉아. 루아야, 그런 데서 먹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야 한다. 그런 데서 먹으면. 내려와. 저기 의자에 앉아. 의자에 앉아서 먹어. 빨리. 그럼 거기 앉아서 먹어. 네, 해야지. 네, 해야지. 야야, 밖에 누나 눈.
<laughs> 아구 잘한다. 까꿍. 왜 이렇게 뒤로 가는 거야? 어구. 까꿍. 뭐? 잡아서 할머니도 줘봐. 루아 잡아봐. 집중하고. 옳지. 옳지. 됐다, 됐다. 된다, 된다. 됐다. <laughs> 루아 거? 루아 줘봐, 이제.
나 루아 거 대박.
응. 루아 거 해보세요.
왜? 루아 거 해봐.
준비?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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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됐다! 루아 거. 아기 거는, 리아 거는.
잘한다.
어? 우와! 잘했어요. 박수! 아빠 거, 아빠 거, 응, 아빠. 아빠 거 해주자. 어? 됐다! 아빠! 아빠 오면 주자. 어? 어휴, 잘하네.
아빠 거. 날갱이 담아서 루아도 바구니에 담아봐. 옥수수 알갱이 담아주세요.
놔뒀다가 아빠 오면 주자.
아까 아빠 거 하면서 요거.
아빠 주자. 아빠 거 했어.
아빠 주자. 요거 아빠 거.
어, 고마워.
옳지. 아니.
루아야! 가까이 보는 거야?
오, 가까이 날아갔어 방금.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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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가까이 갔다, 그지? 응, 그러니까. 가까이 갔어, 갔어. 가까이 갔어, 갔어.
어.
응, 가까이.
까까 없네? 까까 어디 갔어?
까깍 보러 가는 거야? 어?
꾸꾸?
어디?
어?
어디?
봐봐.
봐봐. 어디 볼까?
아니. 아니.
왜? 가자. 깍깍이다. 깍깍. 어? 안녕 해줘. 안녕. <laughs> 예. <laughs> 예.